첫 장이 1이고 공차가 3인 등차수열 AN이 있으니까 AN을 먼저 구해놓고 풀면 되겠죠. 이거 바로 암산 가능하지. 어쨌든 정리해볼까. 등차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공식 AN은 첫째 항 A 플러스 n-1D 요 공식 대입했더니 어쨌든 AN은 맞죠? 선생님 요건 다 전개서 이렇게 했는데 공차 n 첫째 항 빼기 공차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어쨌든 뭐 지금 이제 좀 외울 게 많으니까 빨리빨리 외우면 시간이 많이 절약되겠죠. 어쨌든 첫 장이 1이고 공차가 3인 등차수열은 일반항이 공차 n이니까 공차 n, 3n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n자리 1이니까 3이잖아. 근데 첫 장이 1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어쨌든 일반항 빨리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게 an이야. 맞지? 자, 요 주어진 식 대입하면 시그마 요래 되겠네. k equal 1에서 돼가지고 10까지 AK란 말은 여기다 K 넣는 거니까 3K 마이너스 2가 될 것이며, 이렇게 곱하기 K 플러스 1은 AK 플러스 1은 뭐가 됩니까? 요 N 자리에다가 K 플러스 1 넣은 거니까 3 곱하기 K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2. 정리하니까 3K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3K 플러스 1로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시그마 연산하면 되겠네. 시그마 뒤에 분수식인데 분모가 2차면 부분 분수 문제죠. 무조건 앞에 거분의 1, 앞에 거 3k 마이너스 2분의 1 빼기 뒤에 거분의 1, 뒤에 거는 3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적고요. 이렇게 시그마 k equal 1에서 돼가지고 10까지 요놈 빼기 요놈이 분모 있어야 됩니다. 3분의 1 요까지가 공식이고, 그 다음부터 대입하면 되겠네요. 하나씩 다 대입하면 3분의 1 곱하기, 자 한번 가보자. K자리에 1 넣더니만 1분의 1 빼기 4분의 1로 됩니다. 이렇게 되고 1 넣는 값이죠. 더하기 시그마니까 K자리에 이제 2를 넣으면 4분의 1 빼기 2 넣더니만 7분의 1로 되나, 이런 식으로 더하기 점점점 해서 마지막에 10을 넣겠네요. 10 넣더니만 28분의 1 빼기 10 넣더니만 33분의 1로 되겠네. 이렇게 될 것이고, 사라진 규칙이 뒤에 거랑 앞에 거랑 이렇게 사라지고 뒤에 거랑 이렇게 사라지겠네. 남은 거는 여기 남았는데 1 빼기 33분의 1은 33분의 32가 됩니다. 1 빼기 33분의 1은 33분의 32가 되죠. 왜 이렇게 힘들어? 거기다 다시 곱하기 3분의 1을 했으니까 답은 99분의 32가 되겠네. 맞나? 답이 없어요. 다시 뭐 틀렸습니까, 쌤이? 마지막에 10을 넣으면은 30, 28 맞죠? 그 다음에 30, 10 넣으면 31이 왜 33이니? 미안합니다. 이게 31이죠. 31. 뭔가 이상하더라. 31 되고 요게 30. 그럼 어떻게 됩니까? 참, 1 빼기 31분의 1이니까 31분의 30 되는 거죠. 31분의 30 곱하기 3분의 1이 될 거니까 약분하고 31분의 10이 답이 되겠습니다. 답이 1번이었습니다.